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미생물학교실 그리고 백신혁신센터에서 면역학을 연구하고 있는 김철우입니다. 오늘은 면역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바이러스나 세균과 같은 수많은 병원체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됩니다. 예를 들어 대부분의 세균은 인체에 무해하지만 살모넬라균이나 비브리오균 등은 식중독을 일으키죠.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러스를 예로 들면 장염을 일으키는 노로바이러스, 가벼운 감기 바이러스가 있고 또 인플루엔자 독감 바이러스, 그리고 최근 들어 자주 나타나는 신변종 바이러스, 예를 들어서 사스나 메르스, 현재 COVID-19을 일으키는 사스코브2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이러한 병원체는 기관지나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 장 등의 점막을 통해서 우리 몸에 침입을 하고 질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 면역이란 무엇인가? 간단히 이야기하면 우리 몸에 침입한 이러한 바이러스나 세균, 기생충, 곰팡이와 같은 외부의 병원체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암세포와 같은 비정상적인 것들을 빠르게 식별하고 제거함으로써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내는 방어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이걸 위해서 오늘 강의는 우리 몸의 바이러스 감염이 일어났다고 가정을 하고 이에 대한 면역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염이 일어나면 우리 몸은 크게 선천 면역과 적응 면역 두 가지 면역 반응을 통해서 감염원을 제거합니다. 오늘은 이 두 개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감염 후에 가장 먼저 일어나는 면역 반응을 우리는 선천 면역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감염이 되면 인터페론이라고 불리는 단백질을 세포 외부에 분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시그널처럼 작동을 해서 주변에 있는 감염되지 않은 정상 세포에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뭔지 모르지만 평소와 다르게 뭔가에 감염됐다라고 주변의 세포에 알려주고 항바이러스 체제를 갖추도록 만듭니다. 감염 후 수시간 안에 아주 빠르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감염 부위에는 인터페론이 나오고 세포들도 죽고 염증성 사이토카인 들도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선천 면역을 담당하는 면역 세포들이 이런 냄새를 맡고 감염 부위로 몰려듭니다. 그리고 거기서 감염 세포를 최대한 제거하고 감염의 확산을 억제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걸 선천 면역이라고 하고 감염 후 하루에서 한 4일, 5일 사이에 굉장히 빠르게 일어납니다. 우리 몸에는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여러 종류의 선천 면역 세포들이 존재를 하죠. 몇 가지를 예를 들면 감염된 세포를 먹어치우는 그런 역할을 하는 대식세포나 수지상세포들이 있고, 또 감염된 세포를 찾아내고 죽여서 없애는 NK세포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선천 면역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감염된 부위에서 아주 빠르고 즉각적으로 일어난다는 겁니다. 감염 초기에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선천 면역은 감염에 대한 특이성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천 면역은 평소에는 없었던 우리 몸을 아프게 할 수 있는 뭔가가 들어왔구나 하는 것은 즉각 인식을 하죠. 그리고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확히 뭔지는 몰라요. 대충 바이러스구나, 세균이구나 하는 정도는 알죠. 따라서 바이러스에 대한 특이성이 없고 정확히 무엇이 들어왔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곧 말씀드리겠지만 기억 면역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없어요. 자, 그러면 선천 면역 다음으로 일어나는 면역 반응을 우리는 적응 면역이라고 합니다. 적응 면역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항체 그리고 T세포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항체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병원체의 단백질 그리고 톡신 등의 구조를 인식을 해서 달라붙는 단백질의 한 종류를 말합니다. 항체는 면역세포 중에 B세포라고 불리는 세포에서 만들어져서 분비가 되고요. 항체 중에서도 바이러스의 껍데기 단백질에 특이적으로 붙어서 바이러스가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따라서 감염 자체를 막아주는 항체를 특별히 중화항체라고 부릅니다.
적응 면역 중에 또 하나, 이 T세포는 크게 킬러 T세포 그리고 helper T세포가 있습니다. 이 킬러 T세포는 말 그대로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찾아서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helper T세포는 감염된 세포를 잘 죽이도록 다른 면역세포들을 도와주는 그런 조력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적응 면역을 이루고 있는 항체 그리고 T세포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특이성입니다. 이거는 선천 면역 반응에는 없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바이러스 A만 인식하는 혹은 바이러스 B만 혹은 바이러스 C만 인식을 해서 반응하는 B세포 그리고 T세포가 각각 따로 있습니다. 한 개의 B세포 혹은 하나의 T세포는 하나의 바이러스 단백질을 담당을 하고요. 우리가 살면서 평생 동안 만나게 될 모든 바이러스, 모든 병원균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B세포와 T세포를 우리는 이미 우리 몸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별다른 기능을 하지 않으면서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응 면역 중에 항체 반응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체는 앞서서 B세포가 만들어낸다고 했었는데요. 특정 바이러스만 인식하는 B세포가 바이러스를 만나게 되면 한두 주 동안 세포 분열이라는 걸 하면서 한 개의 B세포가 수만 개까지 그 숫자가 늘어납니다. 숫자가 늘어나면서 동시에 다량의 항체를 만들어서 세포 바깥으로 분비를 하게 되죠. 이렇게 만들어진 항체는 감염이 일어나서 이미 세포 안에 들어가 버린 이 바이러스에는 접근이 어렵지만 새롭게 만들어져서 세포를 깨고 바깥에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바이러스들에는 달라붙어 가지고 이 바이러스를 제거하거나 혹은 이 바이러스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즉각적으로 반응을 일으키는 이런 선천 면역과는 다르게 항체 반응은 B세포를 이렇게 충분한 수로 만들고 대량의 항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한 일주일 정도의, 최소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감염 후에 시간을 두고 느리게 일어나고요. 하지만 각각의 바이러스에 아주 정교하게 맞춤형으로 반응이 일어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적응 면역을 담당하는 또 하나의 면역세포인 T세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T세포는 항체랑 다르게 바이러스를 인식하는 방식에 있어서 조금 특별합니다.
우선 선천 면역이 먼저 앞서 일어나게 되면 이들 세포군들 중에서 하나인 이런 수지상 세포가 감염된 세포를 먼저 잡아먹고 세포 안에서 바이러스를 잘게 부순 후에 이 바이러스 조각들을 가지고 근처에 있는 림프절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단백질 조각들을 T세포한테 보여주죠. 그러면 림프절에 있는 많은 T세포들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얘네들을 한 번씩 이렇게 맞춰봐요. 자기 건지 아닌지. 그러다가 결국 이 바이러스의 특이적인 T세포가 요거를 인식을 하면 역시 한 주 동안 세포 분열을 하면서 하나의 T세포가 많게는 수십만 개까지 또 늘어납니다. 이때 숫자가 늘어날 뿐만 아니라 동시에 킬러 그리고 헬퍼로서의 기능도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준비를 끝낸 T세포는 림프절을 떠나서 감염된 부위로 이동을 하게 되고 거기서 정상적인 세포는 건드리지 않고 감염된 세포만을 찾아내고 죽여서 바이러스를 제거합니다. 따라서 이런 항체 반응과 함께 이 T세포 반응의 중요한 특징은 역시 느리게 일어나지만 바이러스의 특이적인 맞춤형으로 일어난다는 데 있습니다. 세포 바깥에서 바이러스를 직접 인식을 해서 없애는 것은 항체가 담당을 하고요. T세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들을 찾아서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종합을 해보면 바이러스 감염이 일어났을 때 정상적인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우선 즉각적인 선천 면역을 이용해서 초기 바이러스의 확산을 최대한 억제하고 이후에 바이러스 특이적으로 일어나는 적응 면역을 통해서 바이러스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이제 바이러스가 완전히 제거가 되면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이런 바이러스 특이적인 B셀 그리고 T세포는 이제 얘네들은 이제 할 일이 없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죽어서 없어집니다. 하지만 모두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들 중에 일부는 기억세포라고 해서 기억세포로 남아서 오랜 기간 우리 몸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런 기억세포는 일단 적은 수지만 그래도 많은 수로 오랜 기간 때로는 평생 우리 몸에 존재를 하고요. 이후에 같은 바이러스를 만나면 3일에서 5일 내로 즉각 반응을 해서 항체를 만들고 감염된 세포를 죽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같은 바이러스에 대한 2차 그리고 3차 감염을 굉장히 효율적이고 빠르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백신을 맞아서 생기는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항체를 통해서 바이러스 감염 자체를 막거나 혹은 감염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T세포를 통해서 빠르고 효과적으로 감염된 세포를 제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요거는 이제 백신 접종을 통해서 백신 특이적인 항체 그리고 백신 특이적인 기억 T세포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면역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봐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미생물학교실 김기순입니다. 발표할 순서는 먼저 백신의 정의와 역사, 백신의 원리와 종류, 백신을 개발하는 단계, 그리고 인류 역사에서 백신이 공중보건에 기여한 사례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신의 정의를 먼저 보면 유명한 옥스퍼드 영어사전과 케임브리지 영어사전에는 백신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백신이란 예방접종에 사용하기 위해 질병의 원인인자 또는 그러한 인자의 산물로부터 제조된 물질을 의미하며, 좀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 몸속에서 질병 원인 병원체에 대항하여 싸우는 단백질, 즉 항체 형성을 유도해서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 사람이나 동물의 몸에 넣는 물질을 백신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물론 감염병에 대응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바이러스와 같은 감염원의 노출 위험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거나 제거하는 것이지만 물리적 차단이 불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감염병은 백신 접종을 통한 방어력 구축, 즉 사전 방지를 통한 예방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감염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백신의 기본 요소는 무엇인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백신은 사람 몸에 인위적으로 주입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최소한의 부작용도 허용되지 않을 만큼 안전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과학의 100%라는 완벽은 불가능하므로 백신 접종으로 예견되는 급성 알레르기 반응, 즉 이상 반응들을 최소화하는 과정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두 번째로 기준 이상의 안전성이 확인된 백신 후보 물질은 고유의 면역 효과를 유도할 수 있어야 하며, 이러한 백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면역 반응은 단기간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를 백신의 효과성 또는 유효성 또는 효능이라고 지칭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성과 효과가 확인된 백신은 또한 실용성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예방접종을 편하게 할 수 있다든지 백신의 보관이 수월하다든지 또는 백신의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고 적정해야 한다든지 하는 실용적인 요소도 포함됩니다. 이들 세 가지 요소, 즉 안전성, 효과성, 그리고 실용성이 확보된 이후에 백신은 비로소 사람에게 접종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그럼 백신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전성, 효과성, 실용성이 확인되어서 시중에 판매하고 그다음에 사람한테 접종이 허가된 백신은 최신 의과학 기술이 모아진 현대과학 기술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지만, 최초의 백신은 지금으로부터 역사적으로 약 220여 년 전, 그러니까 1700년도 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796년에 영국의 제너라는 의사과학자가 있었는데요. 이 영국의 제너라는 의사과학자는 한 지역에서 젖소에 우유를 짜는 여성들에게 단순한 물집이 많이 생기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제너는 물집이라는 질병만 관찰한 것이 아니라 물집이 생겼던 우유 짜는 여인들이 당시에 유행하였던 천연두, 지금은 이제 두창이라고 합니다만 이 천연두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것까지 파악하고 확인하였습니다. 제너는 이러한 현상을 정리하고 실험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젖소의 상처에 있는 고름을 짜내어 아이에게 접종을 하였고, 이렇게 젖소의 고름을 접종받은 아이는 당시 유행하고 있었던 천연두에 걸리지 않았음을 증명하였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실험 과정에서 제너는 두 가지의 중요한 과학적 사실을 정립하게 됩니다. 첫째로 특정 감염병의 원인이 되는 물질을 예방 목적으로 체내에 주입을 하면 해당 질병을 미연에 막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젖소의 고름에 있는 우두를 백신으로 사용하면 사람의 질병인 천연두까지 막을 수 있다는 사실. 다시 말해서 비슷한 병원체를 백신으로 이용하면 감염병을 폭넓게 막을 수 있다는 백신 접종의 교차 반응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처음으로 정립하고 증명한 제너를 기념하기 위하여 라틴어로 암소를 뜻하는 바카에서 백신이라는 단어가 유래된 것입니다. 서양뿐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지석영 선생이 1880년대 우두국을 설치하고 우두 접종을 실시하여 당시에 유행하였던 천연두를 획기적으로 줄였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제너에 의해서 시작된 우두 접종은 천연두, 즉 두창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한 수단으로 널리 사용되는 백신은 어떠한 원리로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같은 병원체가 내 몸에 침입할 때 이것을 막아줄까요?
백신은 바로 우리 몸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면역 체계를 사전 교육시키는 방법으로 우리 몸이 감염병을 막을 준비를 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이전에 침범한 병원체를 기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일 동일한 병원체가 다시 감염되면 우리의 몸은 빠르고 강한 면역으로 두 번째 침입한 병원체를 처음보다 훨씬 잘 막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면역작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병원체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항체를 만들어내는 체액성 면역이라 하고, 다른 하나는 병원체를 공격하는 또는 병원체가 감염된 세포를 공격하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세포성 면역이라고 합니다. 이들 두 가지의 면역 기능이 백신 접종에 의해 교육되고 나중에 침입하는 병원체를 효과적으로 막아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염병에 대한 예방 효과를 유도하기 위한 백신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면역을 유도하기 위해서 병원체를 그대로 가져다 쓰면 백신 자체가 감염 증상 또는 임상 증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매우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백신은 병원체의 독력을 많이 약화시킨 약독화 백신, 병원체를 불활성화한 불활화 백신, 그 다음에 유전자 재조합으로 병원체의 주요 항원 부위만 합성해서 사용하는 재조합 백신이나 바이러스 유사입자 백신, 그리고 현재 코로나19 상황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유전자 백신. 다시 말해서 유전자 백신은 체내에서 병원체의 항원 단백질을 직접 만들어낼 수 있도록 고안된 백신이고, 이러한 종류에는 DNA 또는 mRNA 백신 등의 형태로 제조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각각의 백신 제형, 즉 종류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지만 모든 백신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안전성이 최우선이고 방어 면역을 유도할 수 있는 효과도 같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사람 몸에 주입되는 백신은 매우 정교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 같은 관리기관에서는 백신을 심사하고 허가해 줄 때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백신의 안전성 및 효과성을 심사하고 허가하는 단계는 크게 네 가지 단계로 나뉠 수 있습니다. 먼저 백신을 개발한 연구자는 이 백신이 안전하고 해당 질병의 예방 효과가 있는지를 먼저 동물을 상대로 분석을 합니다. 이를 비임상 또는 전임상 단계라고 하고요. 이 비임상 결과가 좋은 효과 또는 안전성이 확인이 되면 드디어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 1상, 2상, 3상 연구가 진행이 됩니다. 임상 1상은 소규모의 지원자를 대상으로 주로 개발된 백신의 안전성을 평가하는 과정이고요. 임상 2상은 수백 명의 지원자를 대상으로 좀 더 광범위한 안전성과 백신의 면역 효과까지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3상은 임상 1상, 2상을 모두 만족한 경우에 수천 명을 대상으로 백신 투여 그룹과 백신을 투여하지 않은 그 위약 투여 그룹 간의 질병 방어 효과를 검토하게 됩니다.
특히 백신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성은 임상 1상에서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임상 1상, 2상, 3상에서 계속 확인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이 백신 개발 단계는 일반적으로 10년 또는 15년 이상씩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백신을 만들기도 어렵지만 이렇게 단계별로 꼼꼼하게 백신의 안전성, 효과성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시일이 오래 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코로나19와 같은 공중보건 위기 상황에서는 임상시험 과정이 단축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위한 백신은 매우 다양하게 개발되고 또 사용되고 있고, 이런 그 백신은 특히 소아마비 백신, 홍역 백신 같은 유명한 백신이 있는데요. 이런 대표적인 백신은 인류 역사에서 질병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키는 데 아주 커다란 공헌을 하였습니다. 1950년대까지 전 세계적으로 소아마비가 창궐했는데요. 이 소아마비는 폴리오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에 의한 질병입니다. 1950년대 말에서 1960년대 초에 이 소아마비 바이러스를 이용한 백신이 개발되고 어린이들에게 광범위하게 접종한 결과 소아마비 발생 건수가 급감하는 성과를, 아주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아는 홍역의 경우에도 1960년대 중반에 홍역 백신이 개발 도입되면서 홍역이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특히 우리나라는 2006년도에 아시아 태평양에 있는 국가에서 지역에서 최초로 홍역 퇴치를 선언하는 그런 큰 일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인류 건강 증진에는 백신이 중요하게 활용된 예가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이러한 사실은 백신을 통한 질병 예방 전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하는 그런 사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접하는 백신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백신은 사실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감염병을 방어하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현대의학의 위대한 성과 중에 하나입니다. 영화산업을 토탈 엔터테인먼트라고 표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백신 또한 의과학 분야의 다양한 과학 지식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백신은 하루아침에 뚝딱하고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넥스트 팬데믹 같은 새로운 감염병에 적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백신 개발에 필요한 기초, 중개, 응용, 생산과 관련된 연구개발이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를 받아서 범국가적으로 유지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위기 상황에서 우리나라에 필요한 백신을 적기에 우리 스스로가 자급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백신 기술이 인류 건강보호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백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기본적인 궁금증을 같이 생각해 봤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이 시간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